안녕하세요. 밴쿠버 전문 부동산 팀 미셸의 미셸입니다. 저는 지금 랭리 지역의 가장 핵심적인 역세권 중에 하나인 윌로비에 와 있는데요. 윌로비는 이미 굉장히 많은 develop이 돼서 더 이상 땅이 없을 것 같죠. 근데 여기 마침 정말 윌로비의 가장 central한 location에 그것도 아주 한복판에 master plan으로 센테라의 야심작, 네, 솔라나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다고 저희가 달려왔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사항 안에 들어가셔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세일센터 안에 와 계시는데요. 이 솔라나를 시공한 그 developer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젠테라라고 하는 developer인데요. 이 회사는 지금 이미 랭리 서리에 지난 25년간 굉장히 크고 작은 townhome, 저층, 목조 중심으로 시공을 해와서 많은 그 reputation을 쌓아왔고요. 이번에는 정말로 좋은 자리이기도 하지만 master plan 총 6개 빌딩이 들어가면서 많은 주목을 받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밀리 realtor입니다. 저는 지금 세일센터 렌더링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솔라나 프로젝트가 들어가는 위치를 설명해 드리면 200번가와 76번가가 만나는 곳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200번가 맞은편으로 윌로비 커뮤니티 파크를 비롯해 랭리 이벤트 센터가 위치해 있고요. 아리 마운틴 세컨더리를 비롯한 인근의 초중고와 더불어 하이웨이 1으로의 접근성은 물론 향후 들어올 SkyTrain station까지의 거리도 근접해 있어서 투자 가치는 물론 실거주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총 6개의 빌딩 중 Phase 1, 빌딩 A, B는 2027년 완공 예정으로 현재 빌딩 A부터 먼저 분양을 시작하고요. 맞은편에 Phase 2, Phase 3 이렇게 순차적으로 추후 분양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부대 시설로는 약 9만 square feet 사이즈에 달하는 넓은 야외 공간을 다양한 니즈에 맞게 설계하였다고 하는데요. 풍성한 조경을 비롯해 커뮤니티 가든, 강아지 공원, 미니골프, 어린이 놀이터, 야외 바베큐 station을 포함해 다양한 아웃도어 스포츠 공간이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클라라 부동산입니다. 저희는 오늘 솔라나에 나와 있는데요. One bed 쇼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Color scheme은 slate와 sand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는 one bedroom의 color scheme은 sand입니다. 먼저 들어오시면 550 square feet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spacious하게 빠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천장은 9feet ceiling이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kitchen이 L-shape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요리를 하실 수가 있겠고, back flush 또한 한 면으로 쫙 되어 있어가지고 청소 또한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냉장고가 30인치이고요. 스튜디오를 제외하고 모두 업그레이드 사양으로 다 들어간다고 하네요. 오븐 cooktop, microwave, dishwasher 모두 삼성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는 island도 스튜디오를 제외하고 모든 홈에 유닛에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Bedroom으로 들어오시면 king size의 bedroom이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카펫이지만 처음 구매하시는 50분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라미네이트로 방수가 되는 바닥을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랭리 지역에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저희한테 빨리 연락주세요. 여기 보시면 walk-in closet입니다. 이것도 수납 공간이 다 많게 무료로 다 제공이 되는 사양이고요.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되게 spacious하죠. One bedroom 화장실 치고는 countertop도 되게 널찍하고요. 수납 공간도 와, 되게 많이 넣을 수가 있겠네요.
랭리 윌로비에 분양할 예정인 Zenterra 시공의 SOLANA 여러분들 잘 둘러보셨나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너무나 궁금해하시는 중요사항 가격대부터 deposit, 그 다음에 프로모션까지 쫙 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부터 한번 보실까요? Junior one bed, 여기서는 urban one bed라고 하네요. 사이즈는 425 square feet, 가격은 정말 대박이에요. 30만 후반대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One bed는 545 square feet 시작을 해서 약 650 square feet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가격대는 40만 후반대부터 시작이라고 하고요. Junior two bed는 633 square feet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가격대는 50만 중반부터, two bed one bath는 707 square feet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격대는 50만 후반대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2 bed 플러스 2 bath 802 square feet부터 879 square feet까지 있고요. 가격대는 60만 초반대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junior 3 bed는 915 square feet이 되겠고요. 가격대는 70만 중반부터 후반까지로 형성이 돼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deposit structure가 되겠는데요. 이것 또한 굉장히 매력적인 Deposit structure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계약하실 때는 1만 불, 1만 불을 포함한 5%는 일주일 후가 아니라 90일 후, 즉 3개월 후에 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5%는 그때로부터 1년 후쯤 해서 총 10% deposit structure가 되겠고요. 5%만으로도 구입이 가능하신데요. Application fee 100불 내시고 본드 회사에 5%를 내주는 거에 5%에 대한 5%의 이자를 내시고 대신 그 완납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서 사실적으로는 5%만 내시고 완공 때까지는 그냥 묵혀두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굳이 10%를 내신다고 하면은 여기 developer에서 조금 더 5,000불 이상의 그 인센티브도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울러 거기서 조금 deposit을 더 내시면 또 거기서 또 추가적인 그 인센티브가 발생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flexible한 deposit structure가 되겠습니다. 이거 외에도 오프닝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air conditioning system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그 추가 금액이 발생을 하는데 지금 프로모션 중에 가격에 포함시켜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storage가 5,000불 상당의 그 추가 금액이 발생하는데 지금 프로모션 중에 또 가격대에 또 포함을 시켜준다고 하고요. One bed 이상 되시는 분들은 parking 하나, 그다음에 storage 하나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스튜디오를 하시는 분들은 parking이 포함이 안 돼 있지만 2만 불 추가를 내시면 parking을 포함해서 구입하실 수 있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업그레이드 사양 중에 하나인 bedroom 카펫이었잖아요. 지금 선착순으로 50분에 한해서 방수가 되는 waterproof 그 flooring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추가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있습니다. 여기서 또 가격도 대박인데 거기서 또 가격 인센티브 credit까지 준다고 하네요. 우선 urban one bed 스튜디오나 마찬가지인 그 플랜에서 구입하시는 분들 가격 외에 5,000불에 대한 credit 인센티브를 드리고요. 그다음에 one bedroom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1만 불, 그다음에 junior two bed, two bed one bed까지 하시는 분들은 이제 15,000불 상당의 인센티브, 그 다음에 two bed에 two bedroom 이상 junior 3 bed까지 하시는 분들은 3만 불에 대한 그 가격 인센티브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또 끝이 아닙니다. 완공일이 2027년 봄부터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기간이 길다 보니까는 flexible하게 지금은 입주 목적으로 사신다고 하시더라도 전매를 옵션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매비가 사실은 3% 플러스 2,000불의 그 admin fee가 오리지널 plan인데 지금 프로모션 중에 하나인 flat으로 750불로 그냥 시원하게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대박의 프로모션이 되겠습니다. 정말 프로모션이 이보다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아주 기분 좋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오프닝을 시작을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계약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에게 빨리 연락을 해주셔서 좋은 유닛을 빠른 시기에 득템하시도록 저희가 힘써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그 유튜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저희에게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프로젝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